드론 쓸게.
드론 출격.
출동. 세상 고마워. 폭탄 받아라.
없음.
시야 확보 중.
엘보.
필, 필, 필.
드론.
30.
나 이거 B long 못 들어가. 개피 쏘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끝이다. 스파이크 확보.
엘보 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 걱정 마, 내가 있잖아.
에이, 앞에.
가서 처치.
지역시야 확보. 연막탄 투하.
저기 보인다.
소리 좀 여기 붙여서 해주라. 좀 이따 붙여서 해주라.
대장전 중.
어디 붙여서 핑 다시 한 번만.
그러니까 트럭에 붙여서 끝에.
여기야.
여기.
화석해 빨리.
운반자가 처치됐다.
B가 안 듯?
B 가죠. B 텔 타죠. B 텔 다 갔죠.
야, 올라간다.
설 여기 해주라.
여기야.
적 발견.
재장전 중.
야, 엘보 들어갔어. 엘보 쪽. 아, 아니다. CT 백사.
시야 확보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레이스 스페크 있어.
잠깐 쉬자.
진짜 마이크 똑같다.
씨발,
내가 들었잖아? 이렇게 해버려.
보내버렸어.
들어오면은 말 좀. 아, 마이크가 안 되시나? 나 계속 슛만 봤네?
둘.
이거 네가 잡아줄 수 있는데 마이크 안 되죠, 오멘님.
하나 있어.
아, 미안해.
들어온지도 몰랐어.
이거 A 둘이야.
아, 나 진짜.
이거 A.
제거했다.
A 하나 더. 피살자 피살자 뭐야?
펼쳤다. B 조심.
다시 B 오겠다. 다시 B.
나 공 있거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천천히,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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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크하지 마. 다시 돌리는 거 몰라요, Astell님. 이거 다
어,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드론도 있어요. 나이스.
나이스.
오호. 우리 팀 너무 잘해. 이건 뭐야?
오, 주몽이세요?
주몽.
I'm going to be. I'm rotating to B.
시야 확보 중.
투카 투카 투카. 둘 다 후카였거든. 이런 거 도는 거 몰라요. 오. No, 투카 레이나. Go behind.
충전이 필요해.
Nice.
Nice.
A 없냐?
없어. 저 없어.
A 많다.
지역 시야 확보.
B B B B.
찾았어.
아니 나잖아.
제거했다.
나 어디 있어?
처리했다.
삐롱 둘.
이런들.
헤드하는 거 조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놔줘 놔줘 놔줘.
맞았다 맞았다.
와, 이게 왜 내가 죽어. 네.
드론 출격.
빠지자 빠지자.
시야차 그림자 소환.
이런 게 드론.
그림자가 간다.
이런 빼고 빨리 가죠. 빨리 가죠. 레이지 뛰어야 해.
잘했어. 아, 얘네 안 와 아직은.
레이나 남아있다.
몰라.
시야 확보 중.
개피.
찾았다.
빼고.
고마워.
비비비비.
뛸것 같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텔 탔다. 엘보. 사이트.
진짜.
나 아직 멀쩡해.
먼저 쓸게. 오케이. 내 드론 먼저 쓸게.
시야 확보 중.
재장전 중.
찾았다. 드론 출격.
저기 보인다.
안해 안해 안해.
도와줘 도와줘. 안 되는구나. 안 돼.
우리 팀 아무도 안 들어가네.
나 이거 텔포 온 거 때문에.
나이스. 됐다. 효과 열렸다. 아, 그 텔 안에 있어. 이거 A 가면 될 것 같은데.
A 가자, A 가자. 님 A 텔 타요.
뒤 따라올 거야.
다시 B로 와요. 조용히 님 다시 돌아서 B로 와요. 돌아서 B로. 호가로 뛰셈 님 호가로.
지금 조용히 해요 이렇게.
아니 지금 뛰어야지. 존나 뛰어와. 뛰어 뛰어 뛰어서 테라. 아 설해 설해. 설 해달란 자리 해줘.
기다려. CT라인 더 밀고.
설해 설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타워를 알아서 받고. CT에서 님 절대 peeking하지 말아요. 님 절대 peeking하지 말아요. 진짜 절대 하지 말아요. Peeking. 내가 하라 할 때까지 절대 하지 말아요.
저희 소바 위폭 대기 중.
절대 하지 말아요. Nanoswarm 터뜨릴 때 터뜨리고. Nanoswarm 터뜨려. 님 먼저 이제 peeking해요. 이제 먼저 peeking해요. Nice.
Nice nice nice. 우리 팀 나이스.
이거 먹어.
Triple 두 개 연막.
지역 시야 확보.
하나 둘 셋.
벽 사운드 아니야 이거?
야, 좀 스킬을 쓰게 만들까? 그냥 우리 바로 가지 말고 좀 바로 가지 말죠. 얘네 스킬 좀 빨리 쓰거든 항상 보면.
재장전 중.
챙겨라. 그죠?
B long 레이즈.
스킬 좀 쓰게 만들자.
들어갈 때 call해줘요. 그때 연막 넣어줄게.
천천히 할 그럼 천천히.
나 화살 한 번 더 넣을게.
오케이.
여기야.
이 트럭 위쪽 확인해.
야 대가리. 아 세지 대가리.
충전이 필요해.
그 대가리?
오케이 갑바 없다 쟤.
충전이 필요해. 시야 확보 중.
가지마 가지마. B로 한번 돌리죠.
트럭이 하나.
A의 바이퍼 세팅이라 B로 돌리자. 그러면 되겠다. B 가자 B.
나 한번 가볼래요? B? 저 lurking 한번 할게요.
오케이 오케이.
제가 있어야 되나?
아 기다려 기다려. 없어도 돼. Long 같이 밀자 형.
나 이제 간다.
기다려봐.
우린 간다.
B long 같이 밀어줄게. 오케이.
B 간다, 우리.
형 오른쪽 봐. 내 왼쪽 볼게.
밑에 클.
30초 남았습니다.
엘보.
와줘야 돼, 와줘야 돼, 와줘야 돼. 나 사이트 갇혔다.
충전이 필요해. 지역시야 확보.
아, 이거 와줘, 아, 와주지.
시야를 훔쳐주지.
하나 후카 텔 탈 거야.
후카 텔.
탔다.
나 궁 있어. 나 빠져서 볼게.
빼빼빼.
후카 몰라, 후카 조심. 이런 칼 후카. 후카 있다.
후카다 이거. 후카야. 후카랑 CT. 총으로 있어.
아,
천천히 천천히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.
있으면 오겠다.
바로 사냥꾼이다.
아, 잘못 썼어, 씨발.
충격 화살. 충격 화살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절대 포기하지 마.
지렸다잉.
이랬다잉.